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테나가 신규 상장을 했습니다. 지금 거래대금 61억 원 정도 나오고 있는데 오늘 지금 글로벌 시세가 좀 발생을 했죠. 10%가량 여기 좀 상승한 모습을 좀 보고 계십니다. 자, 제가 오늘 지금 저는 솔직히 말하면 오늘 여러분들 매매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상장 첫날이고, 그리고 조금 손실 보신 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. 아마도 뭐 100% 올라서 수익이 났으면 좋겠지만 오늘 아마 세력의 개입은 없을 겁니다. 일정이 존재하지 않아요. 오늘은 첫날은 존재하지가 않아요. 제가 왜 그러냐면 여기 제가 지금 세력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. 세력 정보가 발행이 됐어요. 이렇게 VIP 로얄 리포트가 발행이 됐습니다. 그게 이 말은 즉슨 뭐죠, 여러분들? 주기적인 펌핑이 일어난다라는 거죠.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는 비이성적인 펌핑이 나올 겁니다. 펌핑. 예를 들어서 100% 이상의 펌핑이 나올 거라는 거죠. 요게 지금 10페이지 분량이 돼요. 사고 파는 타이밍이 다 정해져 있어요. 여러분들 아시죠? 사실은 이런 세력이 존재한다라는 거. 아마 이 정보에 도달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것 같은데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제가 오늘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정보 무료입니다. 분명히 피해보신 분이 나와요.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왜? 여러분들 차트 보고 매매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얘네들은 그 심리를 명확하게 꿰뚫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이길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. 자, 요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여기 보시는 번호 010-2199-7372번 테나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. 정보 요거 그냥 무료죠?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. 무료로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. 영상은 주기적으로 업로드가 되긴 할 건데 왜 그러냐면 10페이지 분량이고 분명히 피해보시는 분도 나타납니다. 포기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그리고 괜히 고집 부려서 공부해서 들어가지 마세요. 안 돼요, 안 돼. 이길 수가 없어요. 제가 여기까지만 딱 말씀드릴게요. 영상 끝내겠습니다. 왜? 정보만 공유 드릴 거니까. 요거면 끝나요, 여러분들. 딱 하나만, 이것만 기억했어요. 하지 말라. 하지 마세요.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세력 정보 있습니다. 사고 파는 타이밍 정해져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마지막 요 정보 토대로 매매하시면 최소 50배입니다. 다 따라오시면 초등학생이 매매해도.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는 번호 010-2199-7372번 테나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. 정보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